이 밤에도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경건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가장 은밀한 것이라도 보고 계시며 분명하고 확실하고 단 하나의 실수도 없이 살피시는 우리 하나님께 이 시간도 영광과 존귀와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 때문에 우리의 이 자리는 존재하는 줄로 압니다. 하나님의 안위와 보호를 받아 하늘 가족들과 더불어 이 밤에도 매일 경건의 시간을 갖습니다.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고 갚을 길 없는 크신 은혜와 사랑에 늘 감사합니다. 우리 삶의 매 순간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오며 지나온 시간들을 돌아봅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들이 순간순간 우리 자신의 심령을 호시탐탐 노리는 가운데 혹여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방편들보다 이와 같은 것들을 더 깊이 생각하는 일이 앞서지 않았는지, 앉으나 서나 잘 때나 깰 때나 우리 하나님만 생각하고 그 앞에서의 삶을 생각했는지를 돌아봅니다. 그저 우리는 우리 자신의 부족함과 완악함에 슬퍼하며 회개할 수밖에 없는 누더기와 같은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만을 의지하오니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의와 진리로 행하는 삶이 되게 하시며 성령으로 늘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여러 다양한 모습으로 이 경건의 시간에 참여한 소중한 하늘 가족들을 생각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경건의 시간에 시종을 주관하시며 진리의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밝게 비춰주시기를 바라옵니다. 거룩하신 삼위일체 하나님, 홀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네바 시편가 29장입니다. 제네바 시편과 29장 시편 23편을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제네바 시편가 29장입니다. 여호와 나의 목자이시오니 내게 부족함 없으리로다. 주께서 나를 푸른 풀밭 위에 누이시면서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네. 쉴 만한 물가로 주께서 나를 인도하시도다. 내 영혼 주가 소생시키시고 주 이름 위해 의의 길 인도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다녀도 해를 두려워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 지팡이와 막대한 위하네. 주께서 나의 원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리어 주옵시고 기름을 나의 머리에 부으니 내 잔이 넘쳐 내 평생 선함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나 여호와 집 영원히 살리라. 아멘. 특히 제가 3절을 좋아합니다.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9장 20절로 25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9장 20절로 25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아멘. 지난 시간에 초기 기독교의 박해자였던 사울이 회심하는 과정을 우리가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 가운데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작정이 있었음을 우리가 상고하는 가운데 이제 사울이 회심한 후 첫 번째 그의 행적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는 부분이 바로 9장 20절에서 31절까지의 내용입니다. 그 가운데서 오늘 25절까지 내용인데요. 여기에는 사울이 처음에 회심하게 되었던 도시 다메섹에서의 모습, 그리고 그 이후에 예루살렘으로 내려갔을 때의 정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울이 이제는 그리스도를 전하는 자가 되자 많은 유대인들이 당황했습니다. 그럴 법도 하지요. 늘 그래왔던 것처럼 이제는 많은 이들이 사울을 죽이기 위해 암살을 모의하기까지 합니다.
기독교를 향한 이와 같은 전방위적인 공격은 오늘날 안티 기독교들이 성난 이리떼들과 같이 교회를 물어뜯는 모습 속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만, 사실 이 시대의 바른 신앙을 파수하기 위해 우리가 공격을 당하는 것보다도 도덕적으로 무감각하고 양심이 마비되어 그들에게 기회와 빌미를 줌으로 인해 공격당하는 모습들이 코로나 이전에도 상당히 많았으니 참으로 안타깝고 부끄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초기 기독교회의 경건한 모습을 좇아 우리도 박해받고 핍박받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과 실수와 부족함 때문이 아니라 오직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 되기를 소망합시다. 사울이 처음에는 참으로 어려움을 많이 겪었지만 또 그 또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섭리의 역사로 하나님께서 은혜로 붙여주신 동역자들을 통해 함께 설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시대에 주의 복음을 온전하게 순종하길 원하는 많은 동역자들을 붙여주셔서 주님 영광 드러낼 수 있기를 위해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첫째로 사울의 다메섹에서의 행보입니다. 먼저 19절 하반절부터 보기를 원합니다. 사울이 회심한 사건 이후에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한 그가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했다고 했습니다. 전에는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려고 회당에 갔던 그가 이제는 유대인 동포들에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증거하기 위해 갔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은 바로 너희들이 그렇게 고대하고 기다리던 메시아, 즉 그리스도께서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사실을 증거한 것이었습니다. 너희들이 죽인 나사렛 예수가 바로 너희들이 기다리던 메시아였기 때문에 너희들이 생각하는 세상 왕국을 통치하기 위해 오신 분이 아니다라는 것을 그는 말한 것입니다. 그러자 21절에 듣는 사람이 다 놀랍니다. 다름 아닌 이 이름을 부르는 자, 즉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파하는 자들을 멸하려던 자였다는 말입니다. 사울이 회당에 나타난 것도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을 결박해서 대제사장에게 데려가려고 하는 줄 알았는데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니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손길이 아니고서는 불가능한 일임을 그들은 깨닫게 된 것입니다. 22절에 사울이 힘을 더 얻었다고 했습니다. 사울이 성경의 여러 가지 증언과 성령의 도움으로 무장되어서 그의 모든 대적자들을 능가했습니다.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이 여기 당혹하게 되었다 했는데 이 부분의 번역도 개역 성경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왜냐? 굴복시켰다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사울이 여기서 그들과의 논쟁에서 승리하였다고 표현한 것이고 또한 그 능력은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은 것이므로 그들이 주의 성령에, 즉 하나님께 굴복하였다라고 표현하는 것이 더 옳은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사울이 이처럼 승리할 수 있었고 대적자들을 굴복시킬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오직 승리의 원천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두었기 때문입니다. 사울은 성경을 그의 검으로 사용하여 대적자들을 베고 찌르는 일을 했고 성경으로 무장하여 싸웠기 때문에 승리했습니다. 인간의 논리나 학식으로 사람을 굴복시키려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신자는 우리 주 예수님께서 마귀를 물리치실 때 그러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승리해야 할 줄로 압니다. 23절을 봅니다. 여기 여러 날이 지났다라고 나옵니다. 여러 날이라고 하는 것의 의견이 분분합니다. 갈라디아서 1장 17절로 18절의 기록에 의하면 사울은 다메섹을 떠나 남동쪽으로 가서 광야 아라비아로 가서 3년을 머문 것으로 나옵니다. 자, 그렇다면 3년이라는 체류 기간이 22절과 23절, 즉 사울의 회심 직후에 있었던 일로부터인지 아니면 25절과 26절 사이에, 즉 예루살렘에 내려갈 때까지의 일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기간을 3년이라 보기 어려운 것은 사울이 아라비아에서만 3년을 보낸 것이 아니라 다메섹에서 예루살렘으로 가기까지의 기간 전체를 3년이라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 나오는 여러 날이라고 하는 것은 사울이 회심 후에 회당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있을 때 바리새인들이 사울이 그들의 무리에서 이탈하고 배반했다는 사실로 인해 분노할 때를 말하는 것으로 봐야 됩니다. 그때 그들은 사울 죽이기를 공모했다 했습니다. 결국 사울은 야반 도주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고, 또한 그가 아라비아로 떠난 것은 유대 지도자들이 분노에 차 있는 그 상황이 잠잠해지기까지 도주했다 볼 수 있습니다. 사울을 향한 하나님의 위대하신 작정이 있었으므로 그의 여정은 다메섹에서 끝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신자들이 변화된 사울이 다메섹을 빠져나갈 수 있도록 도와준 사실이 여기서 드러나지 않습니까? 사울이 단순히 지식적으로만 변화된 것이 아니라 그의 삶이 그 사실을 증거했기 때문에 그에 설득되고 감동된 신자들이 적극적으로 이제는 사울을 도우려 하는 모습 속에서 그것을 찾을 수 있습니다. 회심이라는 것은 단순한 뉘우침이나 후회가 아닙니다. 이처럼 회심은 완전한 회개로 인한 순종의 삶으로 나아가게 하고 이제는 열매 맺는 것으로까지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와 변함없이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출입을 지켜주신 하나님, 이 시대의 바른 신앙을 도모하는 한 영혼 한 영혼이 너무나 소중합니다. 싸울 수 있도록 동역자를 붙여주시며 우리의 싸우는 무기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될 수 있게 하시고 주 안에서 하나된 지체들을 서로 끌어주고 당겨주는 일을 잘 수행하여서 주의 교회가 든든히 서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피곤한 일상을 마치고 이제 잠자리에 들고자 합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주시는 잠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큰 도움과 위로 되기를 원합니다. 삶의 고난과 질병과 번민 등으로 인하여 평안하게 잠들지 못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이 시간 단잠을 주시기 원하며 잠자리에 들 때마다 늘 하나님의 은혜에만 자신을 내어 맡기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보호 아래 사는 것을 가장 큰 기쁨으로 알아 누리면서 복음의 참된 자유를 만끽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밤 경건의 시간에 함께하는 소중한 하늘 가족들의 삶을 돌봐주시기를 원합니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향한 신실함에서 절대 흔들리지 않게 하시며 구원의 기쁨을 마음 깊이 간직하여 영광 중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만을 대망하는 순결한 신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 때나 깰 때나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